며칠 뒤면 경주에서 에이펙 정상회의가 시작되죠. 가장 한국적인 작품을 볼 수 있었던 전시회가 중구 문화의 전당에서 열렸는데요. 바로 울산민채예술협회 전시회 민화의 향연입니다. 민화의 넓은 세계를 알려주는 자리였습니다.
민화의 매력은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아름다움을 그대로 느낄 수도 있고, 또 우리 일상생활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민화 그림 속에 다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내가 그림에 대해서 그렇게 조예가 깊지 않아도 그림을 접근해 볼 수 있다 하는 그런 접근성도 있고, 또 작품을 하다 보면 크게 어렵지 않게 했는데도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기도 합니다. 물론 깊이 들어가면은 더 큰 작품과 더 완성도가 높은 작품이 되겠지만 처음에 접근하기도 참 쉬운 그런 작품이고, 일상생활 우리가 사극 같은 걸 봤을 때 배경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직접 그려볼 수 있다는 그런 매력도 있습니다.
회원들 각자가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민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작가의 생각과 개성이 크게 묻어나는데요. 특히 민화 속 호랑이와 까치는 최근 크게 인기를 끈 영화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예, 이거는 호작도라고 하는데 저희가 전통적으로 호랑이를 생각할 때 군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까치들은 백성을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군주가 조금 우스꽝스럽게 그려져 있죠. 그 호랑이를 백성들이 이렇게 뭐 뭐라고 뭐라고 이제 꾸짖고 있기도 하고 비웃고 있기도 하고 그러한 것이 그대로 포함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백성들이 그린 그림이다 보니까 그 어, 너희가 뭘 잘못하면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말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민중들의 소망 아니면 바람이 그대로 표현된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요즘 영화에도 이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뜨고 있는 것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서민들을 대표하는 그림이었던 민화는 그만큼 사람들의 생각을 잘 담을 수 있는 예술입니다. 다양한 소재를 고운 색깔로 표현한 이번 민화 작품전에서는 전통 예술의 깊이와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림들을 보면서 행복한 느낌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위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사물들이 그림 속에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 어떤 의미로 들어가 있는지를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이 오시면 많은 설명도 해드리고 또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드리거든요. 각 문화센터에 또 이 민화반이 창작 개설이 되어 있고, 또 울산 대학교 평생교육원에도 강좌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류 열풍으로 민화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전시는 끝났지만 가장 한국적인 예술인 민화를 배우며 그 매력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